할렐루야, 스와니 한인교회 성도 여러분, 또 아침 묵상 오늘의 말씀에 참여하고 계신 모든 여러분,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복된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 하루의 삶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오늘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시는 본문 말씀은 민수기 26장 1절에서 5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인간의 패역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인 민수기 26장 1절에서 51절, 오늘은 좀 본문이 깁니다. 그래도 우리 집중해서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신 후에 또 계속해서 말씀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26장 1절에서 51절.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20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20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는 르우벤이라. 르우벤 자손은 하녹에게서 난 하녹 종족과 발루에게서 난 발루 종족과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종족이니 이는 르우벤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43,730명이었더라. 발루의 아들은 엘리압이요 엘리압의 아들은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역할 때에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킴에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250명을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시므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종족이라. 이는 시므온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22,200명이었더라. 갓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스본에게서 난 스본 종족과 학기에게서 난 학기 종족과 수니에게서 난 수니 종족과 오스니에게서 난 오스니 종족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종족과 아롯에게서 난 아롯 종족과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 종족이라. 이는 갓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40,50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은 에르와 오난이라. 이 에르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이러하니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하물에게서 난 하물 종족이라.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76,500명이었더라. 잇사갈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돌라에게서 난 돌라 종족과 부아에게서 난 분이 종족과 야숩에게서 난 야숩 종족과 시므론에게서 난 시므론 종족이라. 이는 잇사갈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64,300명이었더라. 스불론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세렛에게서 난 세렛 종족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종족과 얄르엘에게서 난 얄르엘 종족이라. 이는 스불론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60,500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들의 종족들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므낫세의 자손 중 마길에게서 난 자손은 마길 종족이라. 마길이 길르앗을 낳았고 길르앗에게서 난 자손은 길르앗 종족이라. 길르앗 자손은 이러하니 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 종족과 헬렉에게서 난 헬렉 종족과 아스리엘에게서 난 아스리엘 종족과 세겜에게서 난 세겜 종족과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종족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이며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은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니 이는 므낫세의 종족들이라. 계수된 자가 52,700명이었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종족과 베겔에게서 난 베겔 종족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종족이며 수델라 자손은 이러하니 에란에게서 난 에란 종족이라. 이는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32,500명이라. 이상은 그 종족을 따른 요셉 자손이었더라. 베냐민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벨라에게서 난 벨라 종족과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종족과 아히람에게서 난 아히람 종족과 스부밤에게서 난 스부밤 종족과 후밤에게서 난 후밤 종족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아릇과 나아만이라. 아릇에게서 아릇 종족과 나아만에게서 나아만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베냐민 자손이라. 계수된 자가 45,600명이었더라. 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라. 수함에게서 수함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단 종족들이라. 수함 모든 종족에 계수된 자가 64,400명이었더라. 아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임나에게서 난 임나 종족과 이스위에게서 난 이스위 종족과 브리아에게서 난 브리아 종족이며 브리아의 자손 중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과 말기엘에게서 난 말기엘 종족이며 아셀의 딸의 이름은 세라라. 이는 아셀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53,400명이었더라. 납달리 자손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야셀에게서 난 야셀 종족과 구니에게서 난 구니 종족과 예셀에게서 난 예셀 종족과 실렘에게서 난 실렘 종족이라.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납달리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45,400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60만 1,730명이었더라. 아멘.
예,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다고 창세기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죄로 인해 타락한 인간은 세상을 죄로 가득 차게 만들었고 그 창조 때의 아름다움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패역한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서도 변함없는 하나님의 그 돌보심을 전하면서 성도가 하나님의 신실하신 은혜를 찬양하게 합니다. 애굽에서의 430년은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 즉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만든 시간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훈련시키셔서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길 원하셨습니다. 출애굽 후에 맞이한 광야는 이스라엘 백성이 정체성을 다시 바로 세우는 훈련의 장소였습니다. 이곳에서 하나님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기 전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준비시키신 것입니다. 그러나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을 정탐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원망과 불순종으로 패역해서 총 40년간 광야에서 방황을 했습니다. 금송아지 사건으로 3,000명이나 죽었고 바알브올의 배교 사건으로 24,000명이 죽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것이 출애굽 1세대의 패역의 역사였습니다. 1차 인구조사 때 군인으로 계수된 자의 총수는 60만 3,350명이었습니다. 계수에 들지 않은 어린아이와 여성들까지 합치면 출애굽 1세대는 약 300만 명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10가지 재앙으로 애굽을 치신 하나님의 역사를 직접 목격한 사람들입니다. 매일 구름 기둥과 불 기둥 그리고 만나의 이적을 체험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먹고 산 자들입니다. 그럼에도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한 모든 사람이 불순종의 결과로 죽었습니다. 우리는 순종의 역사를 쓰고 있는지를 한번 되돌아봐야 합니다. 아니면 여전히 패역한 역사를 쓰고 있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살아왔으니 우리는 순종의 역사를 계속해서 써내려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출애굽 후 계속된 이스라엘의 패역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새롭게 시작하도록 가나안을 앞에 두고 있는 모압 평지에서 또다시 인구조사를 명령하십니다.
2차 인구조사에는 1차 때와는 달리 각 지파 종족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땅 분배를 전제로 약속의 땅을 주시는 언약의 성취 측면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덧붙여서 단순히 종족 소개가 아니라 그 종족들의 불순종까지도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불순종과 패역함을 살펴볼 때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더욱 강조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언약을 바꾸시거나 취소하지 않으시고 오랜 세월 걸쳐 꾸준히 성취해 나가신 것입니다. 지파별로 증감의 정도가 각각 다릅니다. 각 지파의 인구수가 변화한 이유는 우리가 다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놀라운 것은 불순종과 패역의 역사 가운데에서도 1차 인구조사 때의 총합이 비교적 그대로 유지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 앞에 패역했던 부모 세대들을 가나안 땅에 들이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자녀 세대는 당신의 언약에 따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정착하도록 계속 보호하고 인도하셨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성도가 살아가는 시간은 하나님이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시간인 것을 배우게 됩니다. 성도는 죽음으로 향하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누리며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기까지 보호받고 인도받는 영생을 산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인간이 써나간 패역의 역사에도 불구하고 신실하신 하나님은 언약을 한시도 잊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약속을 지키신다는 그 진리를 기억하는 것에서 새로운 출발이 시작됩니다. 지난날의 불순종을 여러분 회개하십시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만 청종할 것을 다시 한번 결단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인 우리를 끝까지 보호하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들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 또 하루의 삶을 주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립니다. 주님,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경험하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우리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여러분 하루도 승리하시고 또 저는 내일 이 시간 말씀으로 여러분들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십시오. 샬롬.